반갑다. 반갑습니다. 화물운송TV입니다. 제 뒤에 있는 지금 이 차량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가 됐던 차량인데요. 제가 마이티 차량하고 더 센 차량을 구비를 했다가 지금 임대를 놓아줬던 마이티 차량이 기사님의 개인 사정으로 다시 제 곁으로 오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저도 차를 보러 왔으니까 쭉 보면서 차에 대한 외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2년 4월 제작된 현대자동차 마이티 차량입니다. 차량 제원은 3.5톤 8팔레트 광폭 냉동탑 차량이고요. 우선 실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차량 외관과 같이 가장 중요시하게 되는 차량 주행거리입니다. 지금 13만 9,400km를 주행 중에 있는데 약 14만 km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들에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각종 이제 제어 장치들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가 장착돼 있고, 어우, 시동 소리가 깔끔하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냉동기가 이제 두 개인 차량이기 때문에 원냉, 투냉 이렇게 다 정상적으로 달려 있고요. DTG를 아직 제거를 안 한 모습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 순정 디지털 타코그래프가 내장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위에 아직 비닐도 안 뗀 모습이 보이고요. 이 차량이 2022년 4월에 제작돼서 제가 2022년 5월에 출고를 한 차량이에요. 출고 이후 1년 5개월 정도 지금 운행한 차량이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 차량은 슈퍼캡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성인 남성이 좀 눕기는 힘들지만 베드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차량의 핵심 오토죠. 저는 무조건 이제 신차를 구비할 때는 오토 차량을 출고하는 편입니다. 오토 차량을 출고하는 이유는 이제 간단하죠. 이제 클러치하고 기어를 넣는 수고스러움까지는 저는 감당하고 싶지 않아서 오토 차량으로 출고했고요. 옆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도 작동할 수 있는 게 보입니다. 한번 차량 뒤에 이제 탑 내부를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차 외부를 앞뒤 양옆으로 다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는 특별히 이제 저희 좀 중요시하는 게 이 탑의 손상이거든요. 근데 탑의 손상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탑 외부의 재질은 알루미늄입니다. 한번 둘러보시죠.
이 차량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3.5톤 광폭 8P 차량이에요. 8P라고 하는 거는 이제 8팔레트를 상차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하고요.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조르다 레일이 다 깔려 있어서 조르다로 손쉽게 팔레트를 8팔레트까지 상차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차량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앞에 냉동기가 하나, 그리고 뒤에 냉동기 하나, 그래서 총 냉동기 2개, 투냉이라고 저희가 이제 일컬어서 얘기하고요. 냉동기를 이제 2개 단 이유는 여기에 이제 냉동 물품을 실어가지고 지금 아래 보이는 칸막이를 쳐서 여기에는 이제 냉동 물품을 싣고 뒤에는 냉장 물품을 싣게끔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이 트랙을 이제 저희 깔깔이를 쳐야 되니까 이 트랙을 두 줄로 해가지고 좀 결박을 될 수 있으면 짱짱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이 옆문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앞쪽으로 붙여놓은 형태입니다. 이거를 최대한 앞쪽으로 붙여놓은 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냉동 물품을 싣고 칸막이를 치면은 여기에서 이제 짐을 뺄 수 없기 때문에 냉동 물품을 뺄 수 있게끔 최대한 문을 앞쪽에 붙여놓았습니다. 냉동기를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상부 스위치도 잘 작동되고 있고요. 냉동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실 것 같아서 냉동기를 끄고 다시 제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차량을 받은 날이라 전체적으로 외관과 내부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을 지금 좀 쭉 점검을 해봤는데요. 세차만 하면은 다시 신차의 외모로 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늘은 이제 전라도 광주에 차를 점검하고 가지러 왔지만 다시 사무실에 올라가서 이 차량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정말 괜찮은 매력적인 일자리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차 외관 상태를 쭉 확인해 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올라가서 전문가의 손길을 다시 한번 <laughs> 느껴봐야겠지만 일단은 전라도 광주에서 경기도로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제가 상세한 내용은 사무실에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사무실에서 뵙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모처럼 1년 5개월 만에 이 차량을 다시 보니까 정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왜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탑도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하나하나 이제 제 손을 안 거친 데가 없는 차량이거든요. 자, 이제 제가 차량을 확인하고 이 차량을 활용해서 운행할 코스를 쭉 확인하다가 생각보다 좋은 코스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저희 직영으로 운영을 할까 아니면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기회를 드려볼까 깊은 고민을 하다가 한번 딱 일주일만 기회를 드려보고 아니면은 제가 바로 직영차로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 코스에 대해서 이제 쭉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코스는 수도권에 계신 분들에게는 좀 안타깝지만 호남권에 있는 일이에요. 첫 번째 일은 이제 식자재 배송이고요. 딱 한 점포 대기업 S전자 공장에 들어가는 일입니다. 식자재 배송을 얘는 오후 11시부터 2시 사이에 아무 때나 입차하시면 되고요. 입차 시간으로부터 약 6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이 일은 들어가셔가지고 스캔 검수해서 상차하시고, 상차할 때는 롤테이너 플러스 수작업으로 하신 다음에 하차도 마찬가지로 롤테이너 또는 수작업으로 내리시게 되는 일이에요. 딱 한 군데만 가는 일이니까 굉장하게 심플하고 단순한 일이고요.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성에서 광주로 가게 되고요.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얘가 회전 단가가 건당 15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장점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일 같은 경우에는 주 5일이에요. 15만원 곱하기 22일 하면은 330의 무제가 예상되는 일입니다. 앞에 일이 주 5일이다 보니까 뒤에 일도 당연히 주 5일이 돼야겠죠. 바로 이제 이어지는 일이 있어요. 똑같이 토요일, 일요일 휴무하는 주 5일 일입니다. 앞에 일이 장성에서 광주에 끝났다면 광주에서 종료되자마자 나주로 이동하실 거예요. 나주에서 오전 8시에 상차를 하는 일인데요. 물품은 육가공품이고요. 박스짐입니다. 이 박스짐이 팔레트 위에 적재되어 있기 때문에 상차는 무조건 팔레트로 상차를 하시고, 하차 같은 경우에는 지게차 하차를 할 때도 있고 수작업으로 하차를 할 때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착지의 특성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데, 여기는 점포를 5군데를 넘지는 않습니다. 종료 예상 시간 또한 8시에 입차하셨으면 2시에서 3시 사이에 종료되는 일이고요. 나주에서 하루는 순천, 여수, 광양으로, 또 하루는 목포, 해남으로 갑니다. 하루는 순천, 여수, 광양, 하루는 목포, 해남 로테이션으로 돌게 되시는데 일주일에 딱 하루만 장거리 운행이 있습니다. 얘는 운송료가 완제로 400이에요. 앞에 장성에서 광주까지 가는 게 거리가 매우 짧기 때문에 생각보다 발생하는 유류비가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이 일을 완제로 환산했을 때 제가 예상하는 가격은 680입니다. 딱 12시간짜리 일에 주 5일로 680 완제라는 굉장히 이제 고효율을 낼 수 있는 코스가 완성이 돼 있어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이 나간 뒤로부터 딱 일주일만 차주분을 모집을 할 거고요. 이때까지 모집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바로 직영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현장을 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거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도 언제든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상세한 내용, 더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화물운송TV였습니다.